옆돌기, 옆돌기, 옆돌기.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는 베르테르 팀이고요. 이렇게 CJ 토월극장에 이렇게 긴 11월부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우리 이상현 배우님하고 이지혜 배우님, 또 우리 성욱 배우님 이렇게 오늘 다 공연이 다 끝났습니다. 물론 지방은 남아있지만 오늘 한번 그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지혜 씨.
안녕하세요. 롯데 역할을 맡은 이지혜입니다. 먼저 이렇게 79회, 저녁이 80회 맞죠? 그렇겠죠? <laughs> 그런 시간 동안 극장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이렇게 의미 있는 시즌에 함께 또 롯데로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 <laughs> 부족한 저를 <laughs> 죄송해요. 롯데로 만들어주신 광화쌤, 구쌤 그리고 언니 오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더블이지만 원캐로 항상 고생하시는 나래 선배님 비롯한 앙상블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 다 너무 너무 고생하고 저희 지방 공연까지 여러분들 <laughs> 열심히 하고 잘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나래 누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예. 안녕하세요. 정말 끝난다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나 봐요. 아직 잘 실감이 안 나고 뭔가 다른 어느 때보다도 베르테르에 푹 빠져서 지냈던 그런 날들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배우분들, 또 오케스트라 여러분, 항상 무대 뒤에서 안 보이게 수고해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를 이끌어주시고 잘 지휘해주신 조광화 선생님, 그리고 이 노래들이 없었다면 베르테르는 절대로 지금까지 계속 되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정민선 선생님, 그리고 원작자 고소영 선생님, 그리고 만들어주신 CJ 여러분들 감사하고 그 이외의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인 작품이고 행복했던 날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인즈 역할을 맡은 강성욱입니다. 베르테르란 작품은 저한테 뭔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너무 부족하고 아직 아무것도 잘 모르는데 알려주시려고 하고 끌어주시려고 해주신 우리 조광화 선생님, 구소영 감독님, 그리고 승우 형 비롯한 모든 선배님들, 부족한 저 데리고 이렇게 열심히 알려주시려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기회가 왔네요, 저한테. 네. 아, 드디어 오늘이 왔네요. 우리 첫 곡날 우리 조승우 씨하고 또 구소영 감독님 이렇게 막공 분위기 내셔갖고 저는 오늘 사실 되게 <laughs> 담담하고요. 2010년도, 13년도부터 저 배우 만들어 주시느라고 고생하신 조광화 연출님 그리고 구소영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 이 다음에 또 알베르트로 돌아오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기준이하고 승우가 이제 알베르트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할 생각은 없고 저는 베르테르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모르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형처럼 나이가 많았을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무거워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저희 작품 잘 보셨나요? 아까 오케스트라 소개하고 나서 우리 조광화 연출 선생님께서 꼭 관객분들에게 꼭 이렇게 얘기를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다들 카메라를 들어주세요라고요. 근데 이미 다 들고 계셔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저도 감사드릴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전부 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모두 연출 선생님, 또 고선웅 작가님, 정민선 선생님, 또 우리 조지선 우리 조감독, 그리고 구소영 감독님, 우리 또 강금희 감독님, 그리고 또 한 분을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2002년도에 꼭 베르테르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2003년도에 카르멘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정말로 멋지고 섹시한 어떤 형님이었어요. 바이올린계의 최고 선생님이 되셨죠. 지금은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형님이 되셨는데 정말 프리스타일 거의 락앤롤처럼 바이올린을 연주해 주셨던 정말 멋진 형님이 계신데 베르테르 15주년 공연까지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덕근 선생님을 잠시 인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 또 지방 남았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너무 지방까지 이렇게 막 KTX 타고 안 오셔도 저희 실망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베르테르 15주년 또 20주년, 30주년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고, 아셨죠? 다들 카메라 들고 있느라 박수도 안 쳐주고. 아마 이 자리 그대로 7시 반에 시작하는 공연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요. 우리의 또 엄베르 서울 정말 자신이 얘기했을 때 정말 자기의 마지막 공연을 이제 곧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로 행복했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자, 다 같이 인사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